이 슬라이드는 아까 보여드렸던 슬라이드인데 여기서 가만히 그래서 이제 암모니아는 가스다. 그 다음에 요소, urea는 이렇게 생겼다. 그 다음에 요산 이렇게 생겼다 하는 걸 다시 한번 우리가 사진 찍듯이 한번 찍어놓고요. 그러다가 또 한번 엉뚱한 생각. 그 사람 자꾸 엉뚱한 생각. 그러다가 요소수는 뭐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 아니 요소가 나왔으니까 마침 요소수. 이거 이렇게 쓰는 거 맞지 않나? 요소수 아니야? 그 요소를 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그 저번에 그 요소수 모자라다고 뭐 자동차 난리가 나고 뭐 수입을 한 달에 뭐 모자라서 자동차가 쓴다래 이런 얘기 있었잖아. 그래서 요소수는 뭐지? 요소수. 그냥 그러다 탄 건가? 아니면 요소가 오줌에서 나올고 오줌물인가? 오줌물을 자동차에 넣어줬다고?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이런 의문을 갖게 되었죠. 한번 잠깐 살펴보죠, 뭐. 요소수는 DEF 이렇게 부르는데, Diesel Exhaust Fluid. 굳이 바꾼다면 디젤 배기 유체, DEF라고 보통 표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OS 32 이렇게 부르는데, Aqueous Urea Solution 32%다. 그래서 Aqueous Urea Solution입니다. Urea. 그래서 이제 AdBlue 상표명이 있기 때문에, 뭐, 이게, 뭐 대다수인가 봐요. AdBlue, 그냥 AdBlue라고 부르나 본데, 저는 디젤 차가 없어가지고, 저는 디젤 차가 없어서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이 AdBlue 요소수가 모자라게 되면 나중에는 시동도 안 걸리게 만들어 놓고 자동으로. 그러다 보니까 저번에 요소수가 부족하니까 요소수를 보충을 못 해주니 차가 시동을 못 걸리는 그런 상황까지 임박했었나요? 뭐 이렇게 그렇게 됐었죠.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뭐 없던 일처럼 이제 다 됐는데, 그러다가 이 요소수가 뭔가 언젠가 그 저희 아들이 물어보더라. 아버지, 요소수가 뭐예요? 글쎄, 좀 요상하기는 한데 그 요소수가 뭔지 모르겠다. <laughs> 지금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요소에다가 말씀드린 이 요소에다가 요소는 32.5%, 그다음에 탈이온수, 그냥 깨끗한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온이 없으니까 이 이상 반응을 여러 가지 이상 반응을 깨끗한 물이 67.5%, 뭐 ISQ에 따르면 이렇다는 건데, 결국은 이 말은 오줌물이라는 얘기죠. 뭐 오줌물하고 뭐가 다르겠어요. 근데 이게 농도가 다른 거죠. 요소의 농도가 다른 거고, 오줌처럼 여러 개가 섞이지 않고 퓨어한 요소에다가 물을 탄 거다. 그럼 이걸 왜 넣어주냐 이거죠. 이걸 왜 넣어주는 이유는 대기오염 물질 절감을 위해서 쓰이는 표준화된 농도 요소 수용액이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듯이 대기오염 물질 절감을 위해서 쓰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쓰이는데? 그 디젤 엔진에서 선택적 촉매 환원, 그러니까 selective catalytic reaction, reduction을 통해서 질소 산화물을 질소로 산화한다. 여기서 뭐 말이 길어가지고 좀 그런데 어쨌든 뭐 어떤 반응을 통해 가지고 질소 산화물을 질소로 환원한다. 질소 산화물을 질소로. 근데 꼭 여기서 명심해야 될 거는 디젤 엔진입니다. 가솔린 엔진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디젤 엔진에서만 이거를 필요로 한다. 요소수를. 다른 차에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SCR이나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질소 산화물을 질소로 합니다. 질소 산화물을 질소로 합니다. 이게 어떤 과정일까요?
그 말은 결국은 그 nitrogen oxide NOx를 감소시켜서 하는 일이다 하는 거죠. NOx. 꼭 디젤 엔진입니다. 디젤 배기가스 중에서 NOx의 배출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 요소수를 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제 물어봤더니, 물어본 게 아니라 이제 혹자들 얘기하면, 아니, 저는 이걸 NOx라고 읽는데, 어떤 분들은 이걸 녹스라고 읽더라고요. 에이, 그래서 이 사람아, 이 녹스가 뭐야, 촌스럽게. 꼭 뭐 3D 프린터를 3D 프린터라고 읽는 것처럼. 또 옛날에 뭐 이런 게 있었어요. DOHC 엔진이다. 그래서 막 자랑을 했는데 어떤 친구는 그걸 도크 엔진이라고 있더라고요. 이 사람아, 그게 누가 그걸 도크라고 읽니? 고쳐. 또 한편은 와이파이를 갖다가 어느 나라에 한번 갔었는데 그 나라에서 위피라고 있더라고요. 정말 누가 그걸 위피라고 읽니? 와이파이라고 읽지. 그래서 여기서 저 NOX도 누가 저걸 녹스라고 읽고 그 NOX라고 읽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영어 사전을 찾아보니까 정말 미국 사람들은 낙스라고 읽던데요. 영국은 녹스, 낙스. 예, 그래서 저도 앞으로 이제 낙스로 읽기로 했습니다. 뭐 할 말 없죠. 뭐 미국 사람이 그렇게 읽는다는데. <laughs> 자기네 말을 자기네가 그렇게 읽는다는데 뭐 따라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따지면 이제 질소산화물, 산화질소 이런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특히 디젤 엔진 같은 경우는 그게 뭐 어떻게 보면 제일 분자 사슬이 긴, 그런 탄화수소, hydrocarbon에서 그것들을 갖다가 태워가지고 어떻게든 우리가 그걸로 이제 에너지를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lean burn 구조, 그러니까 에어를 많이 넣어가지고 그걸 억지로까지 많이 태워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기계가 회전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이죠. lean burn이라는 얘기는 결국은 뭐 얇게 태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결국은 공기를 엄청 넣어준다는 얘기죠. 공기를 엄청 넣어줘서 저 껌댕이 그 그름까지 다 그런 거 만들지 말고 깔끔하게 좀 태워봐. 그래야 모든 게 내가 이게 에너지를 얻지. 이런 식의 어떤 이론인데, 그러다 보니까 공기가 많이 들어가게 되고, 공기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서 질소라는 건 아시겠지만 이 N2라는 물질은 공기 중에 있는 질소는 반응 안 합니다. 나는 죽어도 반응 안 해라고 있는 애예요, 질소가스는. 그런데 그냥 엄청 공기를 넣어가지고 만약에 그냥 퓨어한 O2만 넣어줬다면 이런 일이 없겠죠. O2만 넣어줘서 디젤 엔진에서 쓴다 그러면 이런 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기 중에는 O2랑 N2가 섞여 있으니까 N2가 들어가서 결국은 반응을 해버린다는 거 아니에요. 왜? 너무 뜨거우니까. 아, 그래서 저희 고온이니까 이게 가능해요. 고온이니까 이 NOx, NOx가 발생하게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N2라는 건 전혀 반응을 안 하려고 하는 물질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 NOx라는 게 뒤에 나올 겁니다만, nitrogen oxide인데 이게 이제 결국은 대기 오염의 원인이었다. 스모그하고 acid rain, acid 질산비가, 산성비가 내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한 70년대, 80년대까지만 해도, 뭐 한 50년대, 40, 50년대까지 스모그가 끼는데 이건 원인을 못 찾았어요. 런던에서도. 그러다가, 아, 이게 아마 이 NOx 때문에 이런 거 아닐까. 그 다음에 한 70년대 정도까지도 이제 산성비가 내렸는데, 산성비가, 그러니까 비가 산성이에요. 그러니까 질산의 비가 내렸어요. 질산비가 내리니까, 예, 대리석이 녹고 말이죠. 뭐, 그 농작물이 황폐화되고, 아니, 하늘에서 왜 이런 재앙이 생기나. 세상에, 질산의 비가 내린다고 그러면 물이 내려야지. 그냥 질산이라 산이 내리니, 미칠 노릇이죠. 혹자들은 그래서 이렇게 대머리 된 사람들이 이 질산비를 맞아서 그랬다는 걸 말도 안 되는. <laughs> 자, 통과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air pollution의 원인이 대다수가 이 NOx 때문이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NOx라는 걸 정의를 하기를 결국은 NO와 NO2로 두 개를 같이 부를 때 NOx라고 부릅니다. 왜? NO1일 수도 있고 NO2일 수도 있고 NO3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 변형도 있습니다. 어쨌든 근데 그 대표적인 게 NO1, 여기 1이죠. 1, 1. 그 다음에 NO2, NO2, NO1, NO2 두 개를 같이 부르니까 NOx라고 이름을 붙인 거죠. NO에다가 NO도 있고 NO2도 있으니까 그걸 다 이런 그 계열의 물질을 붙일 때 NOx라고 붙인 겁니다. 그래서 NOx라고 읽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냥 NOx라고 읽는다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NO 같은 경우는 참 이게 참 이 그 말이 많아가지고 참 이것 때문에 헷갈려요. 이게 말을 좀 정리를 해야 됩니다. 특히 한국에서 이렇게 뭐 좀 공부를 하려면요, 뭐 당연히 우리말 알아야죠. 그 다음에 영어 알아야죠. 또 무슨 한문도 알아야죠. 또 필요하다고 그러면 뭐 중국어, 일본어 이러고 왜 이런 말이 이렇게 된지도 알아야죠. 또 필요하다고 그러면 뭐 라틴어도 좀 뒤져봐야 되죠. 이거 오늘 도대체 몇 개를 알아야 되는 건지 참 한국에서 과학하기는 참 힘들죠. Anyway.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이걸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O는 nitric oxide라고 있습니다. Nitric oxide. 한 번 하나만 됐기 때문에 일산화 질소. 일산화 질소라고 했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산화 질소, 이산화입니다. 그 다음에 또 과산화 또는 아질산. 그래서 참 이 nitrogen dioxide 영어로는 하나인데 이게 이제 우리말로 읽어야 되지. 우리말이 더 복잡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NO는 nitric oxide를 읽고 우리는 일산화 질소라고 쓴다. 그 다음에 NO2 같은 경우는 nitrogen dioxide라고 읽고 nitrogen dioxide, 우리말로는 이산화질소, 과산화질소, 아질산가스라고 한다. 이게 다 같은 말이죠. 그래서 nitric oxide는 일산화질소, 그 다음에 nitrogen dioxide는 이렇게 해서 이산화질소, 과산화질소, 아질산가스. 그래서 이게 크게 두 개로 나눈다. 그래서 이게 1이고 이게 2니까 다 합쳐서 NOx, NOx라고 읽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제 전체적인 농도, total concentration of NO1, NO2를 읽기를 NOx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N2라는 게 반응을 안 하는데 우리가 이제 엔진이니까 엔진 내에서는 그냥 몇백 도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고온에서는 이 N2가 결국은 산소랑 반응하는, 그러니까 그냥 공기 중에서는 반응을 안 하잖아요. 섞여 있어도. 그런데 고온이 되니까 고온에서 디젤 엔진을 돌리면서 연료를 연소하다 보니까 N2하고 O2가 반응을 해가지고 이런 NOx라는 물질이 생긴다 하는 거죠. 그러다가 더 헷갈리게 만드는 게 nitrous oxide라는 것이에요. 이건 뭐야? 아까 nitric, nitrogen dioxide 그랬는데 이건 nitrous oxide. 이번엔 N이 두 개예요. N이 두 개라 산소가 하나입니다. 어허, 이런 물질 있잖아요. 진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읽기는 산화 이질소, 일산화 이질소, 아산화질소, 소기가스, 웃음가스, 뭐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아, 뭐 이렇게 많이 쓰는지, 도무지. 그러니까 이게 정말 헷갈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게 NO를 의미하는지, NO2를 의미하는지, 또는 N2O를 의미하는지. 그래서 우리말에 또 그렇게 산화이질소, 일산화 이질소, 아산화질소, 소기가스, 웃음가스. 그런데 이게 이제 소기라는 건 웃음가스란 말이죠. 그러니까 웃음, 왜냐면 이게 N2O라는 게 우리 그 마취할 때 쓰죠. 그래서 이제 뭐, 이 정도 되면 약간의 sedation. 근데 이걸로 완전히 마취가 완전히 떡 떨어지지는 않고, 사람이 그냥 만취된 상태랄까? 좀 약간 잠잔다는 듯 할까? 근데 깨어납니다. 이렇게 흔들면. 그리고 이게 뭐 diffusion hypoxia 이러기 때문에, 이런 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 단독으로만 쓰지는 못하죠. 그래서 이제 다른 거랑, 다른 가스랑 같이 혼합을 해가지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 또는 뭐, 인덕션 시킬 때는 뭐, 저기 뭐죠? IV로 줘가지고 먼저 인덕션을 시키고 나중에 이제 가스를 먹이고 inhalation을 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어쨌든 그때 나오는 게 이 N2O 가스입니다. 또 이걸 먹으면 사람이 이렇게 좀 취한 듯 해가지고 얼굴 표정이 웃는다 그래서 소기가스, 웃음가스라고 그러는데 너 뭐 소주 막 한 두 병 마신 것 같은 정도 된 거죠 뭐. <laughs> 그래서 이런 계열들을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좀 너무 헷갈려가지고요. 그래서 NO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읽는다? Nitric oxide를 했고, NO2는 nitrogen입니다. Dioxide. 그 다음 N2는 nitrous oxide. HNO3는 질산은 맞고요. Nitric acid. 그래서 이걸 우리말로 쓰면, nitric oxide는 산화질소, 일산화질소, nitrogen dioxide, NO2 같은 경우는 산화질소. 여기서는 산화질소란 말을 같이 써요. 그 다음에 이산화질소, 아질산가스, 과산화질소. 그 다음에 N2O 같은 경우는 nitrous oxide, 산화 이질소, 일산화 이질소, 아산화질소, 소기 웃음가스 이런 말을 쓴다는 거죠. 아, 참, 이러니 이게 몇 개 나올 거야. 이러니 이게 헷갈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게 이 친구들이, 근데 하여튼 지금의 주제는 이건 아니고요. 요게 NO랑 NO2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게 어때 디젤 엔진에서의 그 공기 대기 오염의 주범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들을 어떻게 하면 이제 온도 농도를 낮출 수 있을까, 또는 무해한 물질을 배출할 수 있을까 하는 데서 그 요소수라는 개념이 이제 등장하게 된 겁니다. 디젤 엔진에서 요소수를 쓰게 되면 어떻게 해서 도무지 그런 대기 화합물을 배출을 감소시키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뭐 통풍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나? 없죠. 근데 잠깐 빗나간 얘기입니다만 요소수에서 대해서 잠깐 알아보기 위해서. <laughs> 그래서 보면 이게 이제 요게 요소죠. 요소 urea입니다. 요소에다가 이게 이제 그 고온 중에 가게 되면 Na 암모니아랑 HNCO라는 물질로 분해가 되고요. 요거 뭐 좀 복잡한데 요걸 갖다가 뭐 다 저거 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암모니아가 발생한다. 요소에서 암모니아가 발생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런 반응을 두 개를 합쳐버려 가지고 정리를 하면은 요소가 들어가서 물과 만났는데 온도가 올라가면서 암모니아랑 CO2를 변했다. 이걸 갖다 하나의 1번 그 식으로 이게 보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가서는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O2가 들어갔다. O2가 들어갔다. 그리고 이 말에 이제 산화를 시켰다 이 말이죠. 우리 이제 그 디젤 엔진을 돌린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NO 가스가 나오게 되면, 그러니까 NO 가스랑 암모니아가 만나게 되면 엔진에서 O2니까 산화를 시키면, 그리고 요게 반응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N2로 변합니다. 그다음에 물이 나와요. 그래서 요걸 좀 정리해 보면요. 그리고 또 요게 만약에 NO2랑 만났을 때, NO2랑 암모니아가 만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이때는 보면, 근데 또 N2가 나오고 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N2는 공기 중에 있는 거죠. 전혀 무해하죠. 아니, 이거 뭐 해로 없다고 그랬잖아요. NO2는. 그렇죠. 이게 오염물질인데, 오염물질이 그냥 공기 중에 있는 그냥 N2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물이에요. 수증기가 나오니까. 그럼 뭐, 우리 몸에 해로운 게 없네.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유해한 물질 NO랑 NO2, 결국 NOx가 NOx가 결국은 그냥 공기 중에 있는 N2로 변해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네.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들어갔을 때 암모니아가 들어갔을 뿐인데, 암모니아를 어떻게 요소 형태로 녹였을 뿐인데, 요소수를 스프레이 시켰을 뿐인데, 그러니까 암모니아를 만나더니만 이 유해한 물질이 중화가 돼버렸다. 해가 없는 물질로 변해버렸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조금 더 깨끗하게 보게 되면요. 결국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요소수인데, 요소수가 암모니아로 변했고, 그죠? 요소수가 암모니아로 변했고, 암모니아가 이런 유해 물질을 만나게 되니까 어떻게, 해가 없는 N2, 질소, 공기중에 그냥 질소로 변했다. 그리고 물이 나왔다. 물도 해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디젤 차 뒤에서 나오는 게, 질소산화물, 제일 공기 중에 안 좋다는 질소산화물이 다 없어져 버렸다. 우리 몸에 해로운 걸 없어져 버렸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식을 갖다가 위에 거랑 다 합쳐가지고 다시 다 정리를 해보면요. 이제 뭐 앞에 숫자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NO, NO2가 어떻게 질소랑 물로 변했다. 결국 녹스라는 그 질소산화물, 몸에 안 좋다는 질소산화물이 무해한 물질로 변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NO, NOx, 녹스가 그냥 질소로 변했다. 그러니까 해로운 물질이 무해한 물질로 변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소수가 필요한 거구나. 그래서 지금 그 안에 그 요소수 뭐 파동이 나고 이랬던 게 이래서 그랬겠고, 왜 디젤 엔진에서 나오는 그 배기가스의 유해한 물질을 없애기 위해서 이게 필수적인데, 그리고 또 한편 생각해보면 이제 질산비나 그 스모그의 원인이었던 물질이 이 녹스였기 때문에 이 녹스를 감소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청정한 그 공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어려운다기보다는 어려운 그런 뭐 화학식도 아닌데 그냥 암모니아를 첨가해 줬을 뿐인데, 암모니아가 들어갔을 뿐인데 이러한 물질로 변해서 우리 공기를 오염물질을 제거하게 됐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걸 굉장히 어렵게 얘기도 하고 그러던데 한번 정리해보면 결국은 뭐 심플한 얘기입니다. 녹스에다 암모니아를 넣어주니까 그냥 N2가 돼버렸다. 녹스 오염물질에다가 암모니아를 넣어주니까 아주 무해한 물질 공기가 그냥 돼버렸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길에서 이런 스티커 붙은 차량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DPF라고. 그런데 이 DPF는 아까 말씀드린 DEF랑은 전혀 다른 겁니다. DEF랑은 diesel exhaust fluid, 요소수를 말하는 D입니다. D, DEF랑은 전혀 다른 겁니다. 다른 원리고 다른 개념이죠. 이것도 배출가스 뭐 저감장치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뭐 저기 녹스를 가져다가 이렇게 저 질소로 만드는 거 아니야? 이게 절대 아닙니다. 이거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DEF랑은 전혀 다른 개념이고, 이거는 기계적으로 이걸 걸러낸다, 이렇게 망을 설치해서 필터를 설치해서 이걸 갖다 잡아낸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필터란 말이 들어가있죠. 그러니까 DEF란 diesel particulate filter, 그러니까 어떤 입자를 잡아낸다 이런 거죠. 그냥 채로 걸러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노후 경유차들은 전부 다 이걸 검사를 맡아가지고 이 DEF를 장착하도록 되어 있죠. 이거는 어떤 필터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파티클, 이제 원리는 이런 거예요. 이제 디젤에서 그렇게 가스 상태로 나오는 녹스가 나와가지고 공기를 공기를 오염을 시켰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주 작은 작은 particle, 뭐라 그래, 응? 조각이 나온다. 조각이라고 그래야 되나? Particulate. 아주 가루가 나온다. 뭐, 그렇지, 그렇지. 미세먼지가 나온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미세먼지. 아주 작은 먼지가 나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보통은 이게 1 마이크론보다 더 작은 걸 걸러낸다고 그래요. 나노 단위까지 걸러낸다고 그러니까 1 마이크로면 어떻습니까? 마이크로 단위라고 그러면 우리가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야 될 정도잖아요. 근데 이제 디젤이라는 물질은 가스로도 녹스라는 유해 물질을 배출시키지만 또 그 particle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미세먼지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디젤이라는 그 기름은 정말 잘 안 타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걸 태우려다 보니까 껌댕이가 생기고 숯이 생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억지로 억지로 막 공기를 분사해가지고 린번 형태로서 태우다 보니까 그래도 뭐 그게 우리 그 껌댕이 그름처럼 이제 카본 가루가 가루죠. 숯덩어리, 숯가루라고 해야 되겠대. 아주 작은 그런 그 숯가루가 나온다. 껌댕이가 나온다. 그 껌댕이마저 이렇게 채를 쳐서 걸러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DEF랑 DPF랑은 전혀 다른 개념이지만 하나는 DEF는 가스를 좀 정화한다. 이런 식으로 보면 맞겠고요. DPF 같은 경우는 어떤 고체 상태의 particle을 제거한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